아휴, 더워서 막 더위 먹고 맴맴 숨 넘어갈 것 같은데 집 앞에서 갑자기 구름이 이렇게 발길을 멈추게 하네요. <laughs> 도트천사. Hello everyone. Hi, 안녕 여러분. 명절 잘 보냈습니까? 즐거운 추석 명절 잘 보내는지. 아유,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한 몇 킬로를, 한 4킬로를 걸어왔더니 땡여름에 말이에요. 구름이 정정이 그네 구름이 특이한 구름이 이게 무슨 구름이야? 양떼 구름이라 하나. 천국의 계단 같은. <laughs> 와, 천국의 계단인가 이것이. 양떼 구름이야 뭐야. 하늘이 너무 멋져버려요. 도트 천사 우리는 화면에 안 나와. 감사해요. 또 봐요. 도전쌤 이투게더. 어디라 참 차는 어디서 처박혀 있고 우리도 이렇게 지금 갱신이 살아서 살아있는 게 죄다. 살아있는 기쁨이고 살아있는 죄입니다. 또 봐요. Next time. See you. 한 트럭이야. 한 트럭, 한 트럭. 우리 동네 구름.